안녕하세요, 누루입니다. 설 연휴가 다가왔는데요. 귀경길 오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고 여행 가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다녀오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제 세레비 독침붕 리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네, 후공으로 진행하게 되었고요. 상대는 같은 풀타입 포켓몬이네요. 네, 이 덱은 독침붕하고 나시로 빠르게 데미지를 가하고 세레비로 마무리를 하는 느낌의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. 이번 경기를 이기면 풀덱 증명할 수 있죠. 아, 딱충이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일단은 풀종이에게 에너지를 주고 공격을 가할게요. 딱충이 두 개는 좀 욕심이었나요? 말하고 나니까 약간 양심이 없는 발언 같네요. 에너지를 바로 사용해 주시네요. 아, 초련. 하지만 괜찮아요. 우리는 에너지가 단 하나만 들기 때문이죠. 설마 상대 동전 두 개 안 나오겠죠? 그쵸. 두 개 안 나오겠죠. 그나마 다행이네. 두 개 나와도 나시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두 개 나오면 기분 나쁠 것 같긴 합니다. 그쵸. 두 개가 나올 리가 없어요. 이래서 세레비는 마무리용으로 써야 됩니다. 초반에 나오면 항상 저래요, 저래. 아, 이 경기 제가 가져올 수 있을 것 같네요. 원조 풀덱을 제가 꺾어보도록 할게요.
샤로다 세레비는 이제 안 되죠. 저 덱도 참 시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공격을 가하면 그냥 무너지기 때문에 80회도 나시가 한 번 띄우면 됩니다. 앞면 하나, 그리고 독침붕의 에너지가 120이나 되기 때문에 동전 3개 필요합니다. 여기서 리나로 깔끔하게 치료를 해주고 에너지 그냥 나시하게 줄게요. 공격을 계속 하도록 할게요. 상대편 세레비를 보니까 우리 팀 나시도 뒷면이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는 제가 앞면이 많이 나와도 괜찮습니다. 라고 말씀드렸지만 두 개만 나오네요. 이게 독침붕의 힘이에요. 독침붕은 세 개가 나오지 않으면 절대 잡히지 않습니다. 네, 이렇게 상대가 항복을 하셨네요. 보셨죠? 이 덱이 정말 좋습니다. 독침붕도 튼튼하고 데미지도 70이라서 꽤 준수합니다. 그리고 독침붕이 무너지면 뒤에 나시가 있어서 나시도 에너지가 많고 앞면이 나와준다는 가정하에 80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버텨줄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는 다른 논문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